원하는 부위로.
아 이거는 좀
어렵다. 어렵다.
자, 과연 몇 번 튀기는 건 어,
손목이 어려.
어, 자, 한 번.
한 번 했고.
오케이 한 번.
야 이거는 용 지로.
이거 해야 되겠다.
자.
아,
아.
어 이거 이거
아.
아.
심판님 이거 카드 아니에요?
어떤 거요?
여기 뒤를 쳤는데요.
에이.
죄송한데 같은 편 아니에요? 아, 아니구나. 예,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 같은
예, 괜찮아요. 예. 경고?
아니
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사실 이게 좀 뭐, 옐로 카드입니다.
아
예, 예, 예. 보시고. 옐로 카드 두 개면 애교가 들어갑니다.
세계에서 가장 옐로 카드를 반기는 사람. 어, 안 했어요. 어, 안 했는데 욕각이 있나요?
어? 자꾸 이거 안 했는데 하면은 또 이거 카드 한번, 네. 자.
자중 자중해 뭐.
자중해.
오우 야 봐.
오케이.
너무 안 좋은데 이거?
오, 잘해.
오.
오 느낌 있어.
오! 네. 잘한다.
아 오늘 느낌 좋아 느낌 좋아.
오. 소리가 되게 약간.
소리가 아 이거 긴장 아 참 잡은 것 같은데.
오! 어, 잘한다, 잘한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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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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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?
이거 연습한 게 없는데, 이거 세 번만 하기로 했는데, 이거.
이거 왜 소리야? 에?
저 되게 냉정한 사람이에요. 아,
아 뭐야?
어, 깜짝 뭐야, 이거.
우, 우노.
반사.
무슨 카드야?
우노.
집에서 가져왔어요 프니엘이.
야.
아니 첫째 날, 둘째 날 하도 시킨다고 집에서 옐로 카드 반사 가져왔어요.
줄 것 같아가지고 가져왔어.
진짜로 보드 게임.
어차피 애교 해야 될 거면 VAR에서 하자.
네.
아, 진짜. 자, 갑니다. 어!
오!
오.
좋아 좋아.
몇 번 몇 번 한다고요?
세 번, 세 번.
세 번, 세 번.
오, 좋아, 좋아.
오, 오, 오.
오케이.
그러네, 이게 방법이.
한 번 더 안 해야 돼?
오케이.
이거 한 번, 한 번 더요, 한 번 더요.
아, 한 번 더. 해.
세 번이니까. 자, 갑니다.
오! 프니엘이 그러니까 게임을 잘하네.
오! 장난 아니네. 어?
내가 잘한 게 아니고 프니엘이 잘해서 저기까지.
자, 갑니다.
자,
이제. 한.